풀하, 새로 만든 인사죠. 몇 번 하다 좀 어색하면 안 할게요. 음. 어쨌든 오늘 리뷰할 것은, 어, HGUC 엔알엑스 제로 사십사 에스하이머 지구연방군 프로토타입 트랜스포메, 어, 트랜스포머 이런 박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날아다니는 플라잉 호박이 철컹철컹 철컹해서 변형을 하는 돔 같은 머리를 가진 모빌 슈트예요. 자, 이게 조립한 결과물입니다. 음, 이 제품 자체는요, 이천오 년 유월 발매고요. 가격은 이천 엔입니다. 이천 엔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비싸다는 느낌도 드는데요. 덩치가 큰 모빌 슈트고 변형 기믹도 충실하고, 뭐 발매한 연도를 생각하면 좀 비싸다는 생각도 들지만 지금 기준에서는 나쁘지 않은 좋은 제품이에요. 색상 분할도 은근히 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건 디자인 자체가 좀 분할하기 쉬운 디자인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공을 좀 많이 들인 게 느껴져요. 그 이천 년대 중반에서 후반까지 반다이에서 만든 제품들 보면 초합금혼도 그렇고 완전 변형 되게 하려고 철저하게 좀 설계하고 노력한 그 시기가 있거든요. 지금처럼 막 손 빼고 교체 파츠로 막 바꾸어서 변형시키는 이런 게 아니라, 음, 좀 철저한 원작 재현을 좀 추구한 그런 시기의 산물입니다. <laughs> 실제로 보면 그렇게 다 좋지만도 않아요. 음, 좀 엉망인 제품도 많고 합니다. 어쨌든 그런 시기에 나온 제품답게 완전 변형이 되는 HGUC. 드물죠? HGUC 계열로 완전 변형이라는 거. 손조차 빼지 않는 변형을 하니까 기대해볼 만 할 거예요. 들어있는 파츠는 라이플을 잡는 손, 실, 실은 약간만 붙이고 저거 남았습니다. 이거 손목에 붙는 스티커랑 이건 아무튼 안 붙였어요. 그리고 폴리캡이 이 정도 남습니다. 목 파츠 같은 거 남죠? 이건 손목 끼우는 조인트고, 그리고 베이스가 있고요. 이 베이스는 재밌는 점이 여기에 비스로 아무튼 스크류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조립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것도 있고요. 이렇게 볼트, 너트 같은 게 다 있어요. 아시마의 몸체나 뭐 여러가지 보겠습니다. 멋진 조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굴은 그거죠. 돔이죠.
여기에 보면 기계적인 동력 라인 같은 거 몰드가 있고, 몰드가 아주 섬세하거나 그러진 않은데 하여간 좀 꼼꼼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구석 부분에 있는 삼각형 몰드도 있고, 이런 부분에도 차곡차곡 다 있고, 이 노란색 판 자체가 좀 밋밋하게 커다랗기 때문에 좀 디테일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지만 이 부분만 가리고 보면 있잖아요. 상당히 좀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근데 보면 한 번에 밀도가 <laughs> 확 줄어들죠. 어쨌든 뭐 몰드 같은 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거. 이런 부분에 보면 엔진용 흡입 그릴 같은 그런 몰드, 다리 파츠 분할 같은 것도 좀 있을 법하게 꼼꼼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 그리고 백팩 부분에 있는 이런 거, 그리고 부스터 노즐 같은 것도 색상이 빨강이지만 분할이 되어 있어요. 이런 빨강으로 분할된 경우에는 이 바깥쪽 테두리만 검은색으로 칠해주면 안쪽이 빨갛고 바깥이 검은색인 그 원작 사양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아, 원작에서 검은색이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음, 그런 조형이고, 엉덩이에 지금 라이플을 달고 있죠. 라이플은 고정하는 곳이 두 군데 있고, 이렇게 해서 라이플 손잡이를 펴면 이대로 멋진 라이플이 된다고 여러분. 이런 안쪽에도 디테일이 선명하게 꼼꼼하게 들어가 있어요. 잘 안 보이지만 이 라이플이 심플하면서도 기능이 있고 멋있지 않나요? 옵티머스가 쓰는 총 같잖아요. 어떤 조준경 같은 거 따로 없고 이렇게 몸체랑 손잡이만 딱 있는. 아쉽게도 이 라이플을 쓰기 위해서는 별도의 손을 사용해야 하는 그런 불편이 있습니다. 이걸 어깨 가동시킬 때 머리에 있는 이 후드 같은 거, 이것과 부딪히니까 조심해서 잘 해보세요. 옆으로 펴는 것도 간섭을 많이 해서 이렇게 뭐 없는 모양으로 만들면 펴지는데, 조형 자체가 좀 특징이 있다 보니까 가동시키기 약간 어렵습니다. 그리고 허리가 그 가동이 이렇게만 돼요. 옆으로 돌리거, 돌리거나 비트는 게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다리는 볼 조인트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지에서는 볼 조인트도 나쁘지 않죠. 엠지에서는 좀 무게를 못 견디고 헐렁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기피하고 싶은 그게 있지만, 에이치지에서는 뭐 무난하게 자연스러운 가동이 되잖아요. 굳이 옆으로 쫙 펼 필요도 없이 한 이 정도만 되어도 충분하니까.
무릎은 이 정도. 매번 하는 무릎 앉기를 할 수 있습니다. 발도 이렇게 움직여요. 앞꿈치, 뒤꿈치 따로 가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발목 관절 자체가 좀 이렇게 튀어나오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 밑에서 볼 조인트로 한 번 더 끼워져 있기 때문에 은근히 좀 자유자재로 움직여주는 괜찮은 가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이 어깨 근처에서 좀 포즈 잡기가 안 좋은 게 문제죠. 뭐 이 정도가 한계 같아요. 마크투 그리고 제타 둘 다 알지니까 뭐 등급은 다른데 설정에 준거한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크기 비교는 할 수 있죠. 아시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큰 기체예요. 음, 프라모델 같은 경우는 좀 슬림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뭐 원작의 일러스트 같은 걸 보면 좀 묵직한 느낌으로 고릴라 같은? 아, 이건 좀 과장된 어휘예요. 마크투와 같이 비교하면 마크투도 고릴라 소리 좀 듣잖아요. <laughs> 근데 마크투와 <laughs> 비교하면 이쪽이 고릴라고 이쪽은 뭐 원시인 같은 그런 프로포션이거든요. 그래서 박력이 상당합니다. 애니메이션에서도, 뭐 애니메이션에선 클레이 바주카를 이리저리 피하고 얻어맞고 하고 쫓겨다니는 그런 신세였지만 뭐 제타하고는 접점이 없지 않았나? 아시마 자체는 지구권에서 사용되는 모빌 슈트였기 때문에 이거 우주에서 날아다닐 것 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구에서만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이런 추진하는 장치 같은 게 공기를 빨아들여서 열핵 제트 비슷한 걸로 날아다닌다는 뭐 그런 설정이겠죠? 그러니까 공기가 없으면 안 되겠죠? 아닐 수도 있어요. 지금의 설명은 제 이미지입니다. <laughs> 이미지입니다. 가끔 그 광고할 때 나오는 그 멘트 있죠. 자, 그러면 아시마의 기능. 폴리캡 어깨 파츠가 폴리 부품이죠. 폴리캡은 아니고 동그란 튜브로 되어 있는, 그게 좀 잘 빠지네요. 그럼 아시마의 그 메인 컨텐츠, 컨텐츠, 메인 컨텐츠라고 할 수 있는, 음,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ransform! 엄청난 변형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획기적이라고도, 어, 봐도 좋아요. 이쪽 팔부터 할게요. 커버를 열고 팔을 돌린 다음 쭉 밀어 넣습니다. 주먹을 좀 돌려야 하고, 이 주먹에는, 어, 큰 결함이 있어요. 이것만큼은 좀 개선이 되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결함이 있는 주먹입니다.
이렇게 해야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밀어넣고 뚜껑을 덮으면 손가락은 보이지만 다 들어갔어요. 이 상태에서 팔을 돌려서 올리면 호 모양으로 이렇게 정돈이 되죠. 반대쪽을 마찬가지로 해볼게요. 여기에서 손에 대해 바로 이겁니다. 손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볼 조인트로 연결된 손이 절반만 손이고요. 나머지 손가락 두 개가 별도로 또 파츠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감싸주고, 아, 이렇게 끼워주고, 이 손등 커버로 전체를 감싸서 고정하는 묘한 방식의 조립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분해가 되니까 튼튼하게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지만, 뭐 현재는 리뷰도 있고 하니까 원래 상태대로 유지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끼우면 되고, 이게 정말 잘 박살나니까 어, 되도록이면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깨도 올리고 이렇게 하면 큐베레이처럼 되죠. 음, 그 다음에 어깨 관절을 써서 좀 위로 올려주고 머리를 돌립니다. 결합을 하려고 하면 안 되죠. 틈이 생기죠. 이 틈을 메우는 방법, 머리를 벌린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이 머리 위치 같은 것도 설계가 아주 절묘해요. 별도로 뽑아서 다시 위치를 바꿔줄 필요 없이 그 자리에서 돌린 다음 이렇게 펴주면 이게 딱 들어맞는, 지금 약간 안 들어맞는 기미가 있지만 딱 들어맞는 이런 설계. 여기가 조종석 해치거든요. 변형하면 더 방어력이 약해지는 이 특징. 이렇게 가려서 완전히 방호를 하고 있다가 변형하면 뚜껑을 탁 열어버립니다. 음, 이렇게 하고 안테나도 접고, 접으면 음, 마치 투구개의 그 더듬이 같은 느낌. 음, 가슴 파츠를 엽니다. 어이, 약간 부숴가면서 변형하는 게 제맛이죠. 다시 끼우면 되니까. 이 어깨 부분에 돔 머리가 수납되어 있는 거예요. 약간 귀엽다는 생각까지 들지 않습니까? 이 정도까지 오면. 이렇게 가슴을 펴고 여기서 하체를 통째로 쑥 당기면서 다리는 이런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하면 전체가 밑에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꽂아지는, 그게 들어가는 홈이 여기에 있습니다. 뭐 이건 간단하게 되니까 여러분, 아시마는 가지고 놀기 좋은 프라모델이에요. 지금 이게 결합이 좀 안 되는 이건 어, 제 숙련도 부족이지 절대 아시마의 책임이 아니거든요. 뭐 이렇게 하고 백팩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걸 이렇게 내리는데 옆에 있는 커버를 올립니다. 이게 연동되어서 같이 올라가요. 레전드 HGUC 아닙니까? 알지 아시마가 나와도 변형을 이 정도로 깔끔하게 재현하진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알지 아시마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일단 그 무책임하게 질러본 거예요, 멘트를. 음, 이렇게. 그 다음 다리는 커버를 열고, 잠깐 커버를 일단 열었죠. 이게 이렇게 아시겠습니까? 저는 설명할 방법을 찾을 수 없습니다. <laughs> 트랜스포머 있죠? 트랜스포머 combiner 다리 줄이기 같은 걸 하거든요. 이렇게 관절을 한 단계 밀어 넣은 다음 다리가 줄어든 거죠. 아, 이걸 설명하기가 참 어렵네. 이렇게 되어 있던 관절이 한 단계 밀려서 들어가면서 줄어드는 전체 길이가. 그리고 다시 커버를 닫으면 이 엉덩이 부분에 있던 파츠하고 이 파츠하고 정강이 뒤쪽에 있던 이 파츠가 딱 일렬로 맞물려서 원래부터 이런 형상인 것처럼 정돈이 되는, 이거 보세요. 뭔가 이런 부분에서 예술 포인트가 높습니다. 음. 다리는 이렇게 접으면 되죠. 발 부분. 빨간색 부스터 노즐이 일렬로 정돈이 되면서 굉장히 멋있지 않습니까? 이것만으로도. 이게 정면이어도 멋있을 것 같죠? 여기에 달린 게 호박 괴물의 눈이고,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눈이에요. 그리고 이게 집게인 거죠. 앞발이에요. 왜 앞발에 왜 구멍이, 아, 문어인 건가? 그래서 빨판이 있는 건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저는 한번 이렇게 생각하고 나서는 <laughs> 이 생각이 쉽게 떨쳐지지가 않아서 도저히 이 부분이 정면같이 안 보이는 그런 상태가 되었어요. 그리고 라이플은 이렇게 꽂습니다. 접어주고 이렇게 하면 땅바닥에 그냥 쓰러져 버려요. 여기 있는 이걸로 라이플 부분에 있는 이걸 이렇게 꽂아서 하늘 나는 플라잉 엠버 모빌 아머 형태의 아시마가 되었습니다. 이 라이플이 없는 상태에서도 이걸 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비무장 상태의 아시마도 이렇게 베이스에 올려줄 수 있고, 지구연방군 소속 아시마가 대활약을 하니까 주로 당하는 역할로 음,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뚠뚠 뚠뚠뚠 뚠뚠 뚠뚠뚠 뚠뚠뚠뚠뚠 뚠뚠뚠 뚠뚠뚠뚠. 이런 모빌 슈트의 하나의 약속이라고도 할 수 있는 가워크. 따라다라단 뚠뚠 따라다라단. 북미 쪽 그 에스에프에서 많이 나오는 워커 형태의 로봇 같은 거. 정말 굉장한데? 아, 이 상태에서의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뭐 이게 비교가 필요가 한가요? 근데 장르가 다른 것 같지 않나요? 같은 애니메이션 같지가 않잖아요. 이 형태로 만드니까. <laughs> 그렇게 해서 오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마는 굉장히 재미있는 어, HGUC 키트 같아요. 약간의 그 밋밋함을 그 참아내실 수 있는 분이라면 지금 만드는 것도 추천할 만한 그런 좋은 양작이고요. 도색을 하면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이 색상 같은 거 재현이 잘 되어 있어서 굳이 도색하지 않아도 원작 느낌은 잘 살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좋은 제품입니다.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만나도록 하죠. 바이.